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일본인 아내를 만나서 뜨거운 연애 기간과 결혼까지 골인해서 지금 한일부부로 십 년 차가 된 국제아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제가 일본 여성과의 어떤 결혼, 연애에 관련된 지금 컨텐츠를 올리려고 하는데, 최근에 한국 남성들이 일본 여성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습니다. 또 일본에서도 제사의 한류가 불면서 일본 여성들도 한국 남성들에 대한 관심이 지금 상당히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전 늘 라이브 때도 그렇고 영상에서도 그렇고 한국의 싱글 남성들이 일본 여성과 연애나 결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권장한다라는 얘기를 늘 해왔었고요. 그리고 한 이 주 전에 내가 일본 여성들과 연애와 결혼을 적극 추천하는 이유의 영상을 올렸고, 그리고 바로 며칠 전에 저는 정말 조회수가 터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에 버림받을 채널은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정말 조회수는 처참하지만 일본 여성과 연애를 했을 때 성공 확률을 확 높여줄 수 있는 꿀팁을 여러분들께 드린 영상을 엊그제 올렸었습니다. 조회수가 정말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저는 많은 한일 커플들이 생겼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와 관련된 영상을 찍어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지난주 일요일 날 라이브를 할 때였어요. 어, 어떤 애청자님께서 아재님, 지금 아내분과 결혼과 연애를 하시면서 큰 문화 충격 같은 게 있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마침 저도 그 주제로 컨텐츠를 좀 만들어 봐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제가 지금의 아내를 만나서 연애를 하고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일본인 아내에게 느꼈던 어떤 문화적인 충격, 문화적인 갭, 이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 정말 많은 한일 커플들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 만나기도 많이 만났습니다. 저의 경험과 또 제가 만났던 한일 커플들, 남성이 대부분 한국 사람이고 여성이 일본 사람인 케이스였고요. 간혹 가다가 반대인 케이스도 있었지만 저의 경험과 제가 만났던 한일 커플의 그 경험을 잘 버무려서 공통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좀 할까 해요. 제가 아내와 연애를 할 때 제일 처음에 느꼈던 문화적인 충격은 바로 연락이라는 부분입니다. 일본분과 연애를 해본 경험이 있는 모든 한국분들은 똑같이 남자나 여자나 상관없이 느낄 건데, 이 연락 때문에 굉장히 많이 갈등이 있고 심지어는 헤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일본 커플들이 정말 서로 연락을 잘 안 합니다. 한국 사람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일본 사람들은 연애 이런 걸 떠나서 일단 사람들 자체가 폐쇄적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고 익숙치 않아 한다. 이 얘기는 제가 정말 귀에 딱지가 얹을 정도로 정말 제가 자주 얘기를 했던 부분이잖아요. 그러한 성향이 연애에서도 나타난단 말이죠. 한국 사람들 어떻습니까? 연인 사이. 결혼하고 나서 저처럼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되신 분들이야 좀 다를 수 있지만 연애할 때는 줄기차게 서로 연락을 하잖아요. 카톡 하루에 수십 번씩 연락을 하고 전화도 자주 하고 그리고 만나서 데이트도 자주 하고 어떻게 해서든 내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사람과 조금이라도 여유와 시간이 생기면 만나려고 합니다. 이게 연애를 하시는 분들의 그냥 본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본 사람들이 그런 게 아예 없는 건 아니겠죠. 그렇지만 카톡 하나 보내고 전화 하나 하는 것도 일본 사람들 굉장히 신중해요. 연인끼리도. 저 같은 경우도 연애할 때 그 연락의 빈도 때문에 제가 카톡을 보내잖아요. 그러면 와, 정말 심한 경우에는 답이 올 때까지 일박 이일이 걸린 적도 있고요. 뭐 서너 시간, 네다섯 시간은 기본입니다. 그걸로 제가 아내랑 많이 싸웠어요, 사실. 어, 너는 핸드폰도 안 보냐. 그 대여섯 시간 동안 아무리 일을 해도 점심시간도 있고 휴식시간도 있고 저희 아내도 휴식시간, 점심시간에 늘 핸드폰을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자기한테 라인이나 카톡을 보냈을 때 내가 남친 아니냐, 나에 대한 관심이 있을 텐데 아니 어떻게 확인 자체를 대여섯 시간 뒤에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걸로 많이 사실은 갈등이 있었어요. 제 주변에 이 연락에 대한 갈등, 주로 한국 사람들이 섭섭해하고 열받는 경우죠. <laughs> 이거 정말 백 퍼센트 다 겪었던 거더라고요. 다른 커플들도. 전화도 꼭 용무가 있을 때 합니다. 우리처럼 그냥 전화해서 수다를 떨고 오빠 뭐해? 어 그냥 목소리 들으려고 전화했어. 이런 경우 많지 않아요. 연인들끼리도. 그래서 이 연락의 빈도에 대해서 정말 상당한 문화적인 차이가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도 하나의 표현이고 관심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우리 연인들 사이에서는 상대방에 대해서 다 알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여자, 또 내가 사랑하는 남자, 나의 연애 대상이 혹은 내 배우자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무엇을 먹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어떤 상태인지, 또 기분은 어떤지, 아픈지, 컨디션이 좋은지 당연히 좋아하니까 관심을 갖고 늘 생각하고 알길 원한단 말이죠. 중국어로 좋아한다, 사랑한다는 표현이 뭐냐면 我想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我想你가 뭐냐면 我는 저예요. 나, 想, 생각할 상자거든요. 你, 너예요. 나는 너를 생각한다. 이게 나는 너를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런 표현입니다. 저는 야, 이거 굉장히 멋진 표현이다, 되게 예쁜 표현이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당연히 좋아하고 사랑하면 관심이 가고 그 사람을 생각하고 그 사람의 모든 거를 알고 싶어 해요. 부부간도 많은 걸 공유합니다. 심지어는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엠지세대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 때만 해도, 라 때만 해도 <laughs> 부부간에 혹은 연인 간에 휴대폰 비밀번호도 알고 있었고요. 뭐 이메일 비밀번호도 알고 있었고 정말 많은 것들을 공유했었거든요. 그 알고 싶은 정도, 그리고 알려고 하는 정도, 또 알려주고 싶은 정도가 우리랑은 많이 다릅니다. 지금 젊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 아, 형님, 아니 이게 프라이버시가 있지 왜 여친의 혹은 아내의 핸드폰 비번을 제가 알겠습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지만 라떼는 그랬다는 얘기야. <laughs> 근데 꼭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더라도 상대방이 뭘 하는지 알고 싶잖아요. 한국 커플들은 뭐 오빠 뭐 먹었어? 어, 나 김밥 먹었어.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어, 오빠 나는 지금 친구들이랑 파스타 먹고 있어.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오빠 어디야? 누구 만나? 꼭 의심하고 그런 게 아니라 알고 싶단 말이죠. 저도 그렇게 한국 사람 기준으로 아내랑 연애를 할 때 항상 아내가 뭘 하는지, 어디에 있는지, 뭘 먹는지, 몸은 아픈지, 누구를 만나는지 다 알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내가 굉장히 부담을 느끼더라는 거죠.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도, 결혼을 했으니까 우리는 한 몸이잖아요. 우리 한국 스타일로. 그래서 정말 아내의 모든 것 알고 싶었고, 저도 저의 모든 걸 또 알려주고 싶었고, 서로 공유하고 싶었거든요. 야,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그게 아닙니다. 자신만의 어떠한 세계가 있고, 아무리 부부 사이, 연인 사이라도 자신만의 어떠한 울타리가 있고요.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굉장히 존중하는 부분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폐쇄적인 그런 어떤 성향들도 있고, 그래서 한국 사람의 기준으로 내가 알고 싶고 알려고 하고 이거에 대한 문화적 갭이 상당히 크다. <laughs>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건 좀 좋은 충격인데, 제가 앞전 영상에서 한국 남성이 일본 여성과의 연애와 결혼을 적극 추천한다라는 면에서 제가 가성비라는 표현을 썼어요. 제가 이 가성비라는 표현은 일본 여성들 얘기할 때 자주 나오는 이제 표현일 텐데, 가성비가 뭔지 모르시면 앞전 영상 보시면 됩니다. 한국 여성들은 어떻습니까? 특히 여성들이 그렇죠. 남자분과 교제를 하거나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할 때 남자의 어떤 스펙, 경제적 능력, 집이 있는지 차가 있는지 뭐 전세인지 아니면은 어떤 직장에 다니고 있고 연봉은 얼마인지 굉장히 따지잖아요. 그리고 남성들도 어느 정도 따지는 편인데, 그래서 저는 한국 여성분들이 결혼을 하는 건지 이게 사업을 하는 건지 계약을 맺는 건지 잘 모르겠다. 그 굉장히 심각한 저는 사회의 부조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결혼할 때, 그리고 많은 일본 여성들이 결혼을 할 때 남성의 어떤 스펙, 경제적 능력, 어떤 사회적인 포지션 이런 것들을 보지 않습니다. 거의. 한국 여성분들의 한 십분의 일 정도 볼까 말까? 저 같은 경우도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신혼 살림을 차렸습니다. 육 개월 동안. 저희 아내가, 오빠 나는 집이 안 커도 돼. 그냥 깨끗하면 돼. 저희 아내는 뭐 넓이나 이런 것보다 깨끗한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분당에서 복층 스타일의 원룸에서 월세로 처음에 저희 신혼을 시작을 했어요. 물론 저희 부부는 필리핀으로 이주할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temporarily 한 육 개월 정도 살았지만, 이 남자가 얼마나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느냐, 얼마나 신뢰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 어떤 인간적인 부분들을 많이 본다. 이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신선하고 좋은 충격이었고, 만약에 저희 아내가 한국 여성들처럼 어떤 남자의 사람이 아닌 능력과 배경과 금전적인 그런 것들을 봤다면 저는 백 퍼센트 저희 아내와 결혼을 실패했을 거라고 저는 장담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일본 여성들이 그렇습니다. 뭐 남자들이야 뭐 thank you죠. 일본 사람들은 결혼을 할 때 남자나 여자가 독립해서 살고 있으면 그냥 그 자취방에 합치는 경우도 많고, 신혼 가구, 신혼 살림 이런 개념도 한국보다 훨씬 적어요. 그냥 있는 거 쓰고 없는 거 사고 심지어는 중고로도 사고 막 이런단 말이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저는 합리적이고 맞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건 저한테 큰 충격이었고, 물론 좋은 충격이고, 결혼을 해서도 한국 사람들은 아까 모든 걸 알고 싶고 공유한다 그랬잖아요. 그것과 약간 이어지는 부분인데 어쩔 수 없이 일본 사람들의 어떤 폐쇄성과 개인주의, 뭐 다테마의 혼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리 연인 사이고 아무리 부부 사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거리감이 있는 거예요. 한국 커플처럼 정말 친밀한, 아주 은밀하고 친밀하고 막 이런 것들을 기대하시면 조금 곤란하다. 일본 커플들은 상당히 좀 드라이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또 하나, 연애할 때 제가 굉장히 짜증이 나고 좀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스킨십이에요. 이것도 표현에 관련된 거잖아요. 일본 사람들이 제가 앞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개방적일 것 같지만 굉장히 보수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수줍음도 많이 타고 남들을 엄청나게 의식을 합니다. 둘만이 있는 그런 장소에서야 어떤 애정 표현 같은 걸 충분히 하지만 바깥에서 뭐 공원이 됐던 어디 거리가 됐던 이런 바깥에서의 자연스럽게 손을 잡거나 어깨에 손을 올리거나 팔짱을 끼거나 이러한 스킨십, 어, 서양 분들은 포옹도 하고 키스도 하고 뭐 다 했어 우리 막, 어? <laughs> 우리 한국 분들도 손잡고 팔짱 끼고 이 정도 표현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많이들 하시는데, 여러분들 일본 가서 잘 보면 길거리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보면 분명히 딱 봤을 때 커플인데 손을 잡거나 팔짱 끼거나 어깨에 손을 얹고 이렇게 걸어가시는 그런 커플들 아마 많이 못 보실 겁니다. 저도 그래서 아내랑 연애할 때 손잡고 싶고 스킨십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손을 잡으면 아내도 이렇게 지그시 잡아줘야 그런 찌릿함이 쭉 오는데, 뭔가 이렇게 내가 손을 잡으면은 뿌리치진 않지만 손에 뭔가 빳빳하게, 그러니까 아내가 쑥스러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또 일본 사람들이 그런 걸 잘 안 하니까 되게 좀 불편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어깨를 이렇게 감싸면 싹 와서 제 어깨에 기대야 되는데 뭔가 <laughs> 한 번은 제가 그래서 손잡고 가다가 아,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짜증을 막 냈어요. 아니, 너 남자친구인데 이렇게 손잡는 것도 이렇게 힘들면 어떡하냐. 내가 굉장히 기분이 안 좋다. 막 이런 식으로 <laughs> 길거리에서. 물론 이것도 case by case일 수는 있지만 공통적으로 한국 커플들보다는 스킨십이나 애정 표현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하다. 대부분 좀 한국 사람들이 열받는 케이스죠. 그래서 제가 아까 연락의 빈도라든지 사랑의 표현이라든지 뭔가 공유하고 알고 싶은 거라든지 스킨십 <laughs> 이런 것들은 백 퍼센트 한국 사람들이 서운해하고 열받고 짜증나는 <laughs> 그렇게 된다. 일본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문화적 충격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절약하면서 살거든요. 일본은 절약하면서 살아야 되는 나라예요. 여러분들이 일본에 살아보면 무슨 말인지 아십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커피를 내렸어, 집에서. 저녁 때 이제 커피 한 잔 딱 했어. 반이나 뭐 삼분의 일쯤 커피가 남았어. 먹기 싫어. 다음날 봤더니 머그컵에 어제 저녁 때 내렸던 커피가 머그컵에 있어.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 그냥 버린단 말이죠. 와, 저희 아내도 그렇고 장인 장모님도 그렇고 못 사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커피가 요만큼 남았어. 그러면 그 머그잔 위에다가 뭐 랩을 씌운다거나 아니면 먼지를 막아주는 캡이 있어요. 그걸 올려놓고 다음날 그 커피를 또 마십니다. 심지어 차를 우려내도 그렇고요. 반찬을 해도 요만큼이 남았어. 한국 사람들은 그냥 버리잖아요. 설거지할 때 그냥 해버리잖아요, 설거지를. 그런데 요만큼 남은 것도 랩 씌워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어요. 한국 사람들 뭐 김치찌개를 내가 예를 들어서 좀 많이 끓였네. 그래서 한 번 먹고 두 번 먹었어. 근데 세 번, 네 번 연달아 먹는 거는 싫잖아요. 어느 정도 남으면 그냥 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거를 끝까지 다 먹습니다. 요만큼도 특히 음식물에 대한 낭비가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절약하거든요. 그것 또한 저한테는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다. <laughs> 이게 절약인지 쪼졸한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래요. 아니 심지어는 뭐 녹차를 우렸어. 그게 남았어. 컵에 요만큼 남았어. 요만큼. 그냥 버리고 설거지하면 되는데 그 요만큼을 랩 씌웠다가 다음에 마시더라. 이런 문화적인 충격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극복을 했느냐. 저 같은 경우는 국제아재 굉장히 솔직하잖아요. 그래서 아내랑 대화를 좀 많이 했어요. 한국은 이렇다. 내가 너를 의심하는 게 아니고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이 있는 거고, 그래서 너의 모든 것이 알고 싶다. 내 욕심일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 네가 협조 좀 해줘라. 내가 일본 스타일로 연애하다가는 너무 힘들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아내를 이해시키기도 하고, 제가 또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계속 센노, 세뇌를 시킨 것도 있고, 그래서 뭐 지금은 뭐 저희 아내가 손도 잡고 사람들이 있으나 없으나 끌어안고, 네, 다 합니다. 할 거 다 해요. <laughs> 일본 이성과 연애나 교제를 시작을 하면 처음에는 그런 어떤 수위 조절을 잘 해야 되고, 그리고 정말 제가 지금 얘기했던 그런 문화적 충돌들이 일어났을 때에는 그냥 솔직히 서로 이야기하고 그 갭을 좁히려고 이해를 시키고 노력을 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 상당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와 노력이 들어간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많은 한일 커플들이 지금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섭섭하고 짜증나고 화가 나는 거는 한국 사람이다. <laughs> 아쉬운 게 한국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맞춰주고 설득하고 해가면서 그런 문화적인 갭을 서서히 줄여나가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외에도 또 자잘한 것까지 하면 어떤 문화적인 충격, 뭐 문화적인 다름, 갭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지만 어 제가 나중에 라이브로 <laughs> 얘기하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아무튼 제 영상이 여러분들이 일본 여성과 혹은 일본 남성과 만나서 교제를 하게 됐을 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일본 사람들을 상대할 때도 분명히 참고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이야기가 재미있거나 공감이 되거나 정보가 됐다 아시죠? 최소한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시는 게 예의라는 거. <laughs> 네, 이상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